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이월 일일이고요. 관엽식물을 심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봐주세요. 이 흙은 상토이고요. 상토에는 코코피트, 피스모트, 펄라이트, 제오라이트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펄라이트고요. 그리고 이거는 유기질비료 조금 넣어주었습니다. 상토마다 성분이 다 다르니까 잘 확인해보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 넝쿨식물이기 때문에 제가 다이소에서 파는 용토를 조금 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과습 방지를 위해서 펄라이트를 조금 많이 넣어 주었고요. 전체적으로는 상토 칠에 나머지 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식물을 키울 때는 배수가 굉장히 중요하죠. 물을 조금 넣고 반죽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잘 섞어주시고요. 이제 구독자님 중에 언제까지 제라늄을 키울 거냐고 자기는 빨간 꽃이 싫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저는 원래 다양하게 식물을 좋아합니다. 삽목을 계속 하다 보니 제라늄이 많아졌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관엽식물 종류를 키우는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세하게 긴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이제 다음부터는 쇼츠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상토나 배양토 종류에 따라서 거름, 비료 종류가 섞이지 않은 그러한 상토가 있습니다. 겉에 포장지에 적혀진 내용을 잘 보시고 비료 성분이 섞이지 않은 게 있으면 비료를 조금 첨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에 어떤 분께서 상토에 상추를 심었는데 전혀 자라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상토에 비료 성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한 상토는 나중에 비료를 넣어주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고 사용하시고요. 이것은 실바티쿰파이퍼입니다. 넝쿨로 자라는 식물이고요. 너무 예쁘죠? 이파리가 굉장히 도톰하고 플라스틱을 만지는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물은 처음 봅니다. 천 원짜리 화분에 심을 거고요. 깔망을 미리 깔아 놨습니다. 이렇게 넣어보면 여기다가 이제 수태봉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화분이 전혀 크지 않고요. 넝쿨 식물은 수태봉을 타고 올라가면 이파리가 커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배수를 위해서 저는 난석을 깔아줄 거고요. 마사는 생각보다 배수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깔아주었고요. 코코칩을 깔아주셔도 되고 또 없으면 그냥 마사 깔으셔도 됩니다. 화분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배수는 잘 됩니다. 흙을 담아주고 이것은 수태봉입니다. 제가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죠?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시중에 파는 거 구입해서 제가 오십 퍼센트는 만들었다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흙에 꽂아지는 부분이 나무로 되는 것도 있고요. 저는 플라스틱으로 된 것을 구입했고요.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철망이나 이런 걸 구입해서 만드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요. 번거로우니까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식물 키우는데 또 너무 번거로워도 힘들죠. 간단하게 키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넝쿨식물 종류는 늘어지게 키우는 것보다는 수태 같은 데다가 뿌리를 착생시켜야 이파리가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 이 봉이 움직이지 않게 꽉꽉 눌러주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태봉을 박으실 분들은 그냥 상토만 이용하시면 좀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이소에서 파는 용토를 좀 섞으시면 좋습니다. 용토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파는 거는 일반 흙 종류입니다. 약간 모래도 아니고 흙도 아닌 그런 일반 흙이니까 섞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벌레가 없는 흙이니까 사용하시면 좋고요. 광고하는 건 아닙니다. 뿌리가 이렇게 길죠. 이건 좀 잘라야 될 것 같고요. 흙을 조금만 털어주겠습니다. 또 너무 많이 털면 얘도 몸살을 앓겠죠. 용토 없으시면 마사를 섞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살짝만 털어주고, 이 식물이 추울 때 와가지고 지금 생장점이 있는 데가 조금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생장점이 잘린다 해도 이파리 사이에서 겨순이 올라오겠죠. 이 흙을 보면 배수가 잘 되게 심어져 있었던 흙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뿌리를 조금 잘라주면 잔뿌리가 더 빨리 나오겠죠. 과습 방지를 위해서는 너무 큰 화분을 쓰시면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화분을 쓰셔야 되죠. 실내에서는 흙이 마르는 시간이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적당한 화분을 이용하시고요. 창문을 열어놔도 통풍이 잘 안 되시면 서큘레이터를 이용하시면 좋고요. 이렇게 흙을 넣어주고 살살 눌러줍니다.
이렇게 살살 눌러주세요. 그리고 또 뿌리를 많이 자르는 그러한 식물은 처음에 분갈이 할 때 비료를 넣지 마시고 한 달쯤 있다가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뿌리를 조금만 잘랐죠. 그리고 유기질 비료를 조금밖에 넣지 않았습니다. 뿌리를 많이 건드리시는 분은 비료를 한 달쯤 있다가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뿌리가 녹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 한 달쯤 후에는 이제 알비료 코트 종류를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넝쿨을 감아서 묶어줘야 되겠죠. 이 이파리는 굉장히 신기합니다. 보통 식물 이파리처럼 부드럽고 그러한 느낌의 이파리가 아니고요. 도톰하고 약간 플라스틱을 만지는 그러한 느낌이 나는 아주 신기한 이파리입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벨크로 타입의 묶는 끈이죠. 이 끈이 한쪽은 까끌까끌해서 저는 뒤집어서 이거를 묶어주겠습니다. 너무 꽉 묶지 말고 살짝만 묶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물을 한번 충분히 주고 반그늘에 두고 겉흙이 마르면 물을 줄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끼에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정도 물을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관엽식물 종류를 집 안에서 키우시면 공기 정화도 되고 눈도 즐겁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